다음 시청자분 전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네, 시청자님.
예.
예, 어떤 종목 있으실까요?
크리스탈에 3,600원에 30%요.
네, 크리스탈신소재 보유 중이시죠?
예.
예, 3,600원에 30% 있으십니다.
예.
오늘 주가는 4% 넘게 오르면서 3,470원 선 기록했습니다. 손실 크진 않으시고요. 근데 약간 좀 내려가고 있네요.
예.
어떤 부분 궁금하실까요?
아니, 내가 사놓고 나서 자꾸 떨어지니까요. 그래서 <laughs> 좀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.
네, 네, 전화 잘 주셨습니다. 이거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죠. 내가 보유한 종목인데 체크를 그때그때 잘 해야 됩니다. 크리스탈 신소재 지금 시청자분께서 3% 정도 손실이신데요.
예.
전략 어떻게 세울까요, 전문가님?
자, 요 크리스탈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 시간을 통해서 또 한번 진단을 해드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뭐냐면 전에 진단할 때 좀 매도 의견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. 우리나라에 상장된 중국 기업입니다. 자, 그리고 과거에 이 중국 기업들이 좀 해악이 좀 많았었어요. 처음에 2011년도였던가 그때 뭐 고섬이라는 종목이 처음에 상장돼 갖고 상장된 지 3개월 만에 분식회계에 걸려서 뭐 또 상장 폐지된 예도 있었고 굉장히 많아요, 지금 그런 경우들이. 뭐 그 중간에는 또 뭐 차이나 그레이트 뭐 이런 종목들도 전부 다 상장 폐지가 많이 된 그런 전례가 있는 그런 기업들입니다. 그런 쪽이라서 이 지금 여기 재무제표 나오는 거 이거를 자체를 좀 믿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. 자, 이거를 좀, 예, 이 자체를 저는 약간 좀 뭐 100%의 신뢰하기는 어렵다라는 생각이거든요. 자, 그리고 이 그래핀 쪽, 뭐 요런 쪽하고 관련돼 있는데 이게 뭐 진짜 하는 일도 그렇고 저 그래핀 쪽, 뭐 요런 쪽에 대해서 미래는 미래나마 이쪽으로 그래핀 쪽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. 자, 요 그래핀은 뭐 강철보다 200배 강도가 200배가 강하고 그 다음에 구리보다 전도율도 굉장히 높은 그런 소재가 그래핀입니다. 이걸 탄소로 만드는 건데, 자, 뭐 그래핀 관련주로 이렇게 좀 엮여서 큰 시세를 한번 줬는데요. 자, 저는 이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을 그렇게 좋게 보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예요. 자, 이 재무제표 나오는 거 이거 자체도 못 믿겠고, 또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 같으면요, 뭐 전화라도 해서 뭐 이렇게 좀 회사 사정을 저 주식 담당하시는 분 이리저리 뭐 좀 꼬셔서 알아볼 수도 있고, 정답답하면 회사에 찾아가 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중국 기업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 3월 달부터 시작해서 800원에 있던 주가가 5,000원까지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. 자, 이거는 대시세가 나온 종목이에요, 이미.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거는 그 이후에는 좀 이렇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우리나라 기업들 그런 쪽으로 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실적 대비해서 지금 여기 나오는 게 맞다라고 제대로 된 거다라고 그렇게 감안을 하더라도요. 시가총액이 한 3,300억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. 근데 작년 기준 영업이익이 193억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. 그러면 주가 자체가 비싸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는 지난번하고 좀 같은 의견을 드리겠고요. 자, 뭐 내일 좀 장 시작하면 일단 그냥 뭐 매수하신 가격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지금 뭐 3,600원인데 이 지수 자체가 코스닥이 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내 것만 빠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그렇지가 않습니다. 오늘 상승 종목이 코스닥에서 372개가 상승했고요. 1164개가 하락했습니다. 이 코스피 같은 경우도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3배 이상 많은 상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이 오늘은 다 빠졌다라는 얘기예요. 자, 이 크리스탈 최근 들어서 시장이 좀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는 내일 일단 정리하시고, 자, 우리나라 쪽에서 좀 실적되는 쪽들, 뭐 그런 쪽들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일 아침에 그냥 바로 정리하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시청자님.
예.
중국 고성 사태 때 정말 증권사 애널리스트들도 다 가서 탐방하고 그랬는데도 다 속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이제 또 중국 기업들이 과거 전력이 있다 보니까 크리스탈 신소재에 대해서도 또 이미 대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좋은 평가가 나오지 못하네요.
예.
예, 내일장 비중 축소 어떠신가요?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네, 크리스탈 신소재, 재무제표를 100% 신뢰하기 어려운 중국 기업이자 그래핀 관련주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미 대시세가 나왔고 매도 의견, 내일장에 곧바로 팔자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. 계속해서 저희가 여러분의 종목을 진단해 드리겠습니다. 실시간으로 진단해 드리니까요. 02325-8200번 전화 주셔서 여러분의 종목 매수가 비중 남겨주시거나 유튜브 채팅창 들어오셔서 종목 고민 남겨주세요. 매수 고민도 받도록 하겠습니다.